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귀한 조언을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어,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러분들 세상 살아가시다 보면 시간은 돈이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신 적 있죠? 어, 그런데 그 시간이 돈이라는 것이 선뜻 와닿던가요? 또 그리고 음, 시간이 돈이라고 하면 정말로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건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시간을 돈으로 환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내용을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 손에 들고 있는 돈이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먼저 우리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어, 투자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사고 팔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이익 내고 팔았을 때 다시 그 원금과 이익금을 재투자를 하는 것을 반복하게 되면 어, 복리라는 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투자라고 하는 것은 어, 돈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돈 더하기 시간 둘 다 필요합니다. 돈이 많으면 어, 시간이 좀 짧게 짧아도 돼요. 투자금이 불어나는 데 있어서. 돈이 작으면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되고, 그래서 어, 내가 투자를 할 때 돈이 작다 하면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되고, 또 시간이 부족하다 하면 돈을 많이 투자하면 됩니다. 어, 어느 것이든지 돈이 많든지 시간이 많으면 투자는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어, 상대적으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어, 나는 돈이 별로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이십 대에 가지는 그 돈의 뭐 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이십 대의 손에 쥐어진 돈의 백만 원의 가치와 오십 대 손에 주어진 백만 원의 가치는 차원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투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십 대는 오십 대보다 더 오래 살 가능성이 크다고 보기 때문에 시간이 많죠. 오십 대는 이십 대에 비해서 시간이 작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어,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어, 복잡해 보이지만 음, 살펴보면 간단합니다. 자, 투자금 백만 원을 가지고서 어, 한 살짜리 그리고 스무 살짜리, 어, 서른 살 되시는 분, 마흔 살, 쉰 살 되시는 분들께 어, 백만 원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모두 동일하게 육십 세가 되면 은퇴한다고 바라봅시다. 은퇴. 그래서 한 살 되는 애가 백만 원을 육십 살까지 투자를 하는데 연 십 퍼센트 복리 아니면 이십 퍼센트 복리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 어, 육십 년이 흐르게 되면 돈이 얼마나 불어나는가 보면은, 우리가 한 살짜리, 여러분들 애 다 낳아봤죠? 음, 결혼하신 분은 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애가 태어나자마자 보면은, 어, 주위에서, 어, 축하한다고 돈도 좀 쥐어주죠. 그래서 그런 돈을 쓰면 안 된다는 걸 잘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 살짜리에게 백만 원을 주어줘서 육십 살이 되었을 때 찾아 쓰라고, 어, 복리를 굴렸을 때 찾았을 때 얼마 찾을 수 있냐? 어, 연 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하면은 이억 칠천육백만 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연 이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하면 사백육십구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 살, 한 살짜리. 한 살짜리한테 백만 원을 주어줘서 육십 년을 투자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대학생 될 때, 대학생 될 때 축하한다고 삼십만 원도 주고 오십만 원도 주고 축하금을 주죠. 대학생 입학을 했을 때 그 대학생이 손에, 손에, 어, 백만 원이 주어졌다. 그리고 그 대학생이 그 백만 원을 쓰지 않고, 어, 주식 투자로 십 퍼센트 복리를 아니면 이십 퍼센트 복리를 굴렸다라고 하게 되면, 어, 십 퍼센트로 굴리게 되면 그 백만 원이 사천백만 원이 되고요. 육십 살이 되었을 때, 어, 이십 퍼센트로 굴리게 되면 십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서른 살 되시는 분에게 백만 원을 줬다. 어, 육십 살이 되었을 때 십 퍼센트로 굴려서 찾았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로 연복리로 굴리게 되면 일억 구천칠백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살짜리 꼬맹이가, 아기가 가진 백만 원과, 어, 스무 살짜리 대학생 청년이 가진 백만 원, 그리고 서른 살 되시는 분이 가진 백만 원, 어, 그리고 마흔 살 되신 분이 가진 백만 원, 그리고 오십 살, 쉰 살 되시는 분이 가진 백만 원의 가치는 육십 세에 모두 다 찾는다고 봤을 때, 그것도 복리를 굴려서 찾는다고 봤을 때 다르다 이 말입니다. 차원이 달라. 어느 정도 다르냐? 오십 살에 가진, 오십 살이 이제 백만 원을 가졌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한 살에 가진 백만 원은 이 오십 살 된 어른이 가진 백만 원에 비해서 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하면 백십칠 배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하게 되면 구천백 배의 가치가 있어요. 스무 살 된 청년과 오십 살 된 어르신이 백만 원을 가졌다라고 했을 때 그 돈의 차이는 스무 살 되신 분은 오십 살 되신 분에 비해서 열일곱 배의 가치가 있어요. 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했을 때. 그리고 이십 퍼센트 복리를 계산해서 육십 살에 찾는다 가정하면 이백삼십칠 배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스무 살 가진 청년의 백만 원은 오십 살 가진 분의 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천칠백만 원하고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계산을 하게 되면 스무 살 가진 청년이 백만 원을 들고 있단 말은 오십 살 가진 분이 이억 삼천만 원 들고 있다는 것과 똑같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런 차이가 발생하느냐? 오십 살 된 분은 스무 살 된 분에 비해서 돈은 더 많을지 몰라도 투자할 시간이 작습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 스무 살 된 분이 그 백만 원을 갖다가 썼다 했을 때 오십 살 된 분한테는 이십 퍼센트 복리를 보면 그 백만 원이 백만 원이 아니고 이억 삼천원 쓴 셈이 되는 거예요. 스무 살이 그냥 내가 아르바이트해서 돈 백만 원 번 걸 우습게 보고 그걸 투자로 넣어놔서 복리를 굴렸다면 육십 세가 됐을 때 이억 삼천이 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내가 아르바이트로 백만 원 벌었다고 친구들하고 술 먹고 쫙 하죠. 그 백만 원을 그날 다 써버렸다. 그 얼마 썼느냐? 오십 살 된 분에 비해서는 이억 삼천원 쓴 거하고 똑같다 이 말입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투자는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느냐? 투자는 돈도 중요하지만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에 그런 분들이 있죠. 나는 스무 살인데 아니면 나는 사, 서른 살인데 돈이 없다 이거야. 그런데 오십 살 된 분은 내보다 돈이 많거든. 그 당신은 왜 내보다 돈이 많냐? 라고 이야기하면 그거는 무식한 이야기죠. 왜 그러냐면 오십 살 된 분은 스무 살 때부터 돈을 계속 그 어릴 때부터 돈을 불려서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 아닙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보다 돈이 많은 거예요. 잘 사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돈이 없는 이유는 불릴 시간이 없었잖아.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를 하면 내가 들고 있는 이 백만 원을 투자의 가치로 본다면 오십 살 된 분하고 비교가 안 돼요. 육십 세에 딱 찾는다고 했을 때 나는 백만 원으로 스무 살 때 투자를 하게 되면 백이십억 넘게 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십 퍼센트 복리를 하게 되면. 그런데 오십 살 된 분이 백이십억을 십 년 후에 벌라고 하면 얼마 투자해야 되느냐? 이억 삼천만 원 투자해야 됩니다. 차이가 굉장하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갖다가, 어, 우습게 <laughs> 어, 시간을 또 우습게, 어, 보시면 안 됩니다. 특히 젊은 사람일수록, 나이가 어릴수록 돈을 갖다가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어린 분들, 나이가 젊은 분들이 가진 그 돈에는 연세가 많은 분들한테 없는 꼬리표가 딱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그 돈이 허공에 떠 있을 때는 아무런 뭐 차이, 별 차이가 없다 하지만, 여러분들 손가락 안으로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딱 들어왔을 때 손에 쥐고 있는 돈 백만 원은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이 들고 있는 그 백만 원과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젊으면 젊을수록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하면, 어, 여러분들 지금 막 결혼해서 자녀를 이제 키우고 낳고 키우고, 아니면 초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어린 자녀를, 음, 키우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분명히, 분명히 애가 태어났으며, 났을 때부터 주위의 친지와 어르신들이 애 데리고 가면은, 아니면 설날이면 무슨 명절 때마다 귀엽다고 돈 만 원짜리 하나, 아니면 이만 원짜리 하나, 이만 원씩 이렇게 돈을 갖다 쥐어줄 거예요. 그 애들한테 쥐어준 돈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 애가 할아버지가 주는 만 원을 쫙 받았을 때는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손에서는, 칠십 대 할아버지 손에서는 정말로 그 만 원의 가치가 얼마 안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돈이 이동해서 애, 그 고사리 같은 손에 딱 쥐어주는 순간 애는 그 만 원 더하기 육십 살에 그 돈을 찾는다고 했을 때 복리를 굴려서 더하기 육십이 쫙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만 원의 가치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갖다가 그 시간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어, 부모는 엄마가 맡아둘게, 아빠가 맡아둘게 하면서 주머니에 넣어버려요. 그래서 애 통장에 꼽아주지 않고, 어, 지가 써버립니다. 그러면서 위안을 삼죠. 어, 애한테 내가 분유 사주니까, 애한테 내가 옷 사주니까, 이 돈과 장난감 사주니까.
그래서 위안을 삼아버리죠. 그래서 이 돈 내가 써야 된다, 써도 된다 생각하죠. 엄청나게, 뭐 이런 말하면 좀 그렇습니다만은 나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무식한 짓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애한테 시간이란 걸 만 원짜리가 고사리 손에 딱 주어졌을 때는 애한테는 그 긴 시간에 투자의 시간이 있는데 돈 만 원을 뺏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시간까지 같이 쫙 뺏어버리는 거예요. 그 돈의 가치를 엄청나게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써버리죠. 자기가 또 투자를 하면 어느 정도 또 가치 보존이 될 수가 있겠지만 뺏는 순간 끝입니다. 그럼 가장 좋은 투자는 무엇이냐? 어리면 어릴수록 시간이 많기 때문에 큰 돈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이 애 태어났을 때 초등학교 때 뭐 이렇게 돈 쥐어주죠? 그 돈 다 저금을 시키고 그 돈을 가지고 애 이름으로 계좌를 개설해서 정렬하는 방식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해가지고 애 이름으로 자산을 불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돈 백만 원만 해도 이 정도 가치가 있어요. 백만 원 육십 년 투자하면 돈이 사백육십구억이 됩니다. 사백육십구억이 돼요. 작은 돈 아닙니다. 애한테 투자, 애한테 자, 애가 직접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스무 살 될 청년이 밖에 나가가지고 아르바이트해서 돈 벌었다 이 말이지. 어, 그렇지. 그 돈을 갖다가 밖에서 다른 과자 사 먹거나 술 마시거나 놀러 다닐 때 내가 오십 살에 비해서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 얼마나 큰 돈을 내가 지불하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가치 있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야죠. 그 돈을 교과서를 사고 책을 사고 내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지금 여기서 여행을 다니고 견문을 넓히는 것이 정말로 나의 어떤 가치를 더 높이는 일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생각을 해보고 가치 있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투자를 하는 것보다 세상 경험을 하고 내가 공부에, 공부를 함에 있어서 책을 사는데 더 도움이 된다면 도움되는 쪽으로 판단을 해서 아주 귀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뭐 대학 졸업하고 스물일곱, 여덟, 뭐 서른, 뭐 이때 취직을 해서 월급 한 이백만 원 받았을 때 왜 나는 돈이 없냐? 남들이 투자하라는데 남들은 몇 억씩 빵빵 투자하는데 나는 꼴랑 이백 투자하고 있다. 삼백 투자하고 있다. 초라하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시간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젊은 분들이 가진 돈은 나이가 많은 분들에 비해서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즘 뭐 흙수저라 하고 나는 돈이 없다, 니는 돈이 많다 이렇게 불평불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을 잘 이해하고 생각하시다 보면은 지금 당장 내 손에 주어진 이 돈의 가치가 얼마나 크고 대단한 건지 다시 보일 거예요. 그리고 돈 쓸 때도 가치 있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뒤쪽으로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 가면은 투자의 어떤 가치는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점점 점점 시간이 없어져요. 그래서 투자라고 하는 것은 가능하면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투자에는 돈 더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투자는 한 살이라도 라도 빠를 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애 낳았을 때 애 돈은 애한테 줘라. 빼들지 마라. 얼마가 되든 몇십만 원이 되든 애한테 그대로 줘서 그 돈과 주식 투자를 하든 불려줄 수 있도록 도움을 줘라. 그리고 스무 살이 되었을 때 한참 공부할 때 어, 돈을 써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돈을 갖다가 맨날 넣어줄 수가 없으니까 이 대학생들은 돈을 정말로 가치 있게 써야 돼요. 해외여행을 가고 견문을 넓히는 것이 내 인생을 더 풍요롭고 나의 가치를 더 높이는데 정말로 도움이 되는가 판단해보고 도움이 되는 쪽으로 써야 됩니다. 책을 한 권을 사도 가치 있게 써야 되고 술을 한 잔 먹어도 스무 살에 백만 원은 이십 퍼센트의 복리로 봤을 때 오십 살에 이억 삼천이고 십만 원은 이천삼백만 원이에요. 오십 대가 이천삼백만 원 지출하는 거하고 스무 살에 십만 원 지출하는 거 똑같습니다. 복리로 보면 그래요. 그래서 이십 세 분들은 돈을 정말로 가치 있게 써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어, 직장 잡고 이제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 처음에 투자하는데 내 투자금이 작다고 어, 울지 마십시오. 그리고 많은 사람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분들이 투자를 많이 한다면 나보다 돈을 벌 시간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런 돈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없는 것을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그래서 돈을 갖다가 조금이라도 벌어서 남기게 되면 투자를 하십시오. 그래서 언제 쓰느냐? 죽을 때까지 투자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뭐 육십 살이면 내 은퇴하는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난 오십 살에 은퇴하겠다. 육십 살에 은퇴하겠다. 그때부터 나 일하기 싫다. 그죠? 또 그리고 그럼 그때까지 계속 투자를 갖다가 진행하는 거죠. 또 그럼 나는 이미 나이가 많은데 어떡하냐? 사십 살, 오십 살 넘었어요. 어떡하냐? 투자를 오래 하시는 방법이 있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건강관리 잘 하셔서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해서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으면 돼요. 워렌 버핏이 지금 나이가 많잖아요. 그렇죠? 구십이 넘으셨죠? 그분이 구십 넘게 살았기 때문에 그리 큰 부자가 되었어요. 만약 육십에 돌아가셨다면 그런 큰 부를 이뤘겠습니까? 어, 못 이뤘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면 돼요. 나이, 나이가 많은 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자, 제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한 것은 바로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돈 더하기 시간이란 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돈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 잘 기억하시고 잘 활용하셔서 투자금도 많이 불리시고 또 투자도 성공하셔서 행복한 삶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